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되고 힘찬 삶을 이루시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시편 사십삼 편 일 절에서부터 오 절의 말씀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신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죄와 사망의 깊은 수렁에 빠진 자들을 건져내시되 우리를 대신하여 그 고난의 수렁에 뛰어들어 온갖 고초와 수치를 당하시고 마침내 십자가에서 생명을 내어주사 우리를 빛과 생명의 마른 땅에 세워주신 주님의 깊으신 사랑을 이 아침 찬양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구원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겸손과 순종으로 충성을 다하신 주님을 기억하며 오늘 나의 뜻과 생각, 바라는 바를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룩한 사명에 눈뜨고 먼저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각 개인과 가정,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앞에 놓여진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주권과 그 손길에 놓이지 않은 것이 없음을 알게 하시며 십자가에서 죄와 사망을 이기시고 구원의 승리를 이루심을 기억하며 담대함으로 주어진 상황에서 힘차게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된 생각과 감정에 휩싸이지 않게 하시고 진리와 사랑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주의 신실한 군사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의 구원과 은혜의 역사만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일 절에서부터 육 절의 말씀입니다. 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케도니아를 거쳐 들어가기로 작정하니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서 복음 곧 구원과 생명의 기쁜 소식을 전하고 가르쳤음에도 불구하고 바울과 함께한 복음의 증인들에게 돌아오는 것은 감사와 인사나 상급이 아니라 결국 복음을 거부하는 것과 핍박, 더 나아가 생명을 빼앗겠다는 무서운 협박들 뿐이었습니다. 사도 바울과 그 선교팀은 어렵게 에베소에서 삼 년간 복음을 전하고 가르쳐왔지만 결국 우상을 섬기던 자들에게서 배척을 받고 헬라 지역으로 불리는 이 고린도 지역으로 피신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그동안 해오던 바대로 말씀으로 성도와 교회들을 든든히 세우고 또 구원받아야 할 영혼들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전하였지만 또다시 본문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 절 말씀처럼 같은 동족이라 할 수 있는 유대인들에게 핍박과 살해의 위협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시 그곳을 떠나야만 하는 상황에 내몰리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을 비롯한 선교팀이나 이를 후원하는 교회와 성도들, 이 사도행전의 말씀을 받은 초대교회 성도들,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을 읽는 우리에게 공통적으로 주어지는 심각한 고민들이 있다면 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소망에 관한 법을 전하는 이 거룩하고도 복된 일에 세상은 어찌해서 복음을 받아들이지도 않을 뿐더러 도리어 핍박의 강도는 더 극심해져서 생명을 전하는 자들의 생명을 빼앗겠다는 끔찍한 상황으로 반응하게 되었냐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의 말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이렇게 말씀하여 주셨는데 그리스도께서 이기신 죄와 사망의 법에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결국 사로잡히게 되는 것은 아닌가 의구심마저 들 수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된 마당에 더 이상 무엇을 할 수 있고 또 언제까지 일해야 하는가, 그런 원망과 낙심도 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또한 오늘 본문이 보여주듯이 생명을 증거하는 이 일에 생명을 빼앗겠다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맞은 사도 바울과 선교 동역자들과 교회는 도리어 세상이 이들을 볼 때 이해할 수 없고 이상하다 할 수 있는 반응들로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들 모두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는 상태에서 그 누구 하나 원망과 불평, 낙심과 두려움으로 뒤로 물러서거나 주저앉아 있는 사람이 없었고, 두 번째로는 생명의 위협을 당하는 순간 도망치듯 매 순간 피하지만 결코 복음을 거부하는 자들을 피하거나 그들을 대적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할 수 있는 대로 자신들이 어떤 형편에 놓이거나 어떻게 보여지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증거하고 또 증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연 사도 바울과 그 선교팀의 이런 모습과 그리고 이들을 후원하는 교회와 성도들을 통해서 이 역사를 끝까지 이끌어가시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무엇이며 또 복음 전달 맡은 성도와 교회에 요구하시는 바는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이 반복되고 끝나지 않을 듯한 이 도전들은 실상은 영적인 싸움이라는 사실입니다. 성령께서는 이 씨름의 대상은 다름 아니라 사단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시며 그 대적을 바로 보라고 말씀하여 주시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 절에서부터 삼 절의 말씀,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에 광야에서 배고픔과 갈증의 이 혈과 육의 모양의 고통을 당하셨지만 실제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도록 유혹하는 사단과의 이 영적 싸움을 하셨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자가의 구원의 완성의 순간에도 사단은 교묘히 육신의 한계를 타고 넘어 들어와 하나님의 뜻을 어기도록 유혹하였는데 예수님은 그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는 기도로 이 혈과 육을 넘어서 영적인 씨름에서 이기심을 보여주셨습니다. 두 번째로 그런 가운데 오늘 복음 밖의 사람들, 영적 무지에 휩싸여 영적 전쟁을 알지도 못하며 살아가고 있고 어리석게도 십자가에서 완전히 패배한 이 사단의 속임에 넘어가 왕노릇하는 사단의 하수인과 같이 복음의 반대편에 서서 생명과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대항하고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을 볼 때에 영적으로 적군과 아군을 분별하지 못한 상태에 놓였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복음 안에 거한 자들이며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을 맡은 자들은 복음의 삶을 살아낼 때에 늘 영적인 분별을 하면서 살아야 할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의 말씀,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복음의 증인된 우리의 삶은 이 말씀에 비추어 어떤 모습을 하고 있습니까? 이 두 가지를 따라서 분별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종종 우리가 영적 무지와 어둠에 갇힌 이 그리스도 밖의 사람들처럼 행동할 때가 참 많지 않냐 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잠에 취해서 주의 뜻 안에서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감정에 치우치거나 조급한 마음과 거짓된 욕심에 기울어진 생각에 세상과 동일하게 반응하고 행할 때가 많지 않냐 하는 것입니다. 조그마한 이 손해나 불편과 어려움을 당할 때면 그 문제의 원인을 타인에게서 쉽게 찾거나 전가하기 쉽게 하며 어떤 경우는 사단이 손쓰기도 전에 스스로 분노와 원망 속에서 자멸하거나 영적인 동역자인데도 불구하고 이상 면역 반응처럼 적으로 오인하여서 밑도 끝도 없이 미워하고 경계하고 거절하고 모진 말과 행동으로 공격하는 경우들이 참 많지 않냐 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경우는 이 영적 싸움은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기신 전쟁임에도 불구하고 자그마한 문제 앞에 선한 씨름, 이 싸움을 하기를 처음부터 포기하고 무기력하고 한숨을 지으며 우울한 감정으로 오늘과 내일을 맞이하며 살아가는 분들도 꽤 많다는 것입니다. 사망과 무덤을 능히 이긴 부활의 능력을 믿는다 하지만 세기의 종말을 맞은 양 극단적 판단과 행동을 하는 경우도 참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은 사도 바울을 일깨우듯 우리도 이 영적으로 깨어나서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온전히 이뤄가기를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는 우리의 허물로 빚어지는 고난과 어려움이 아니라면 주님의 말씀과 사랑, 진리를 따라서 행하다가 당하는 고난과 복음의 삶을 살아내다가 애쓰다가 당하는 이 핍박과 어려움에 놓였다면 우리는 그 순간 그것은 영적 씨름이 시작되었음을 알아야 하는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핍박받는 상황은 도리어 주님의 진리와 사랑으로 치유하고 회복시키며 구원케 해야 할 중요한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으므로 인식해야 하는 중요한 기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혼의 구원과 하나님의 뜻의 성취를 위해서 더욱 기도하고 순종으로 주의 이루실 일에 기쁨으로 헌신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무엇보다도 먼저 예수님의 삶과 말씀에서 모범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구 절 이하의 말씀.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 죽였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성령께서는 가장 먼저 우리가 반응하기를 세상의 공격과 반대자들을 이상히 여기거나 그들을 영적 싸움의 대상으로 삼아서는 안 되고 내 안에 먼저 참된 믿음과 사랑이 가득 채워져야 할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예수님과 같이 영적 무지에 사로잡힌 자들, 복음을 거부하는 어리석은 자들을 불쌍히 여기며 그들마저도 구원의 자리로 인도하여야 할 것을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셋째로는 성령께서는 사도 바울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그와 같은 삶을 살 것을 우리에게 도전해 주십니다. 사도 바울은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첫째는 핍박이 거셀수록 더욱 진리의 복음을 외쳤습니다. 십자가의 구원과 승리를 노래했고 세상에 그 진리와 그 사랑을 바로 들려주려고 애썼습니다. 둘째는 자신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박해를 당하고 돌에 맞고 깊은 감옥에 던져지고 손발의 착고가 채워짐을 당할 때마다 인간 바울에 대해서 가해지는 폭력과 결박이 아니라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이 사울아 사울아 왜 나를 핍박하느냐처럼 바울에게 던진 외침처럼 예수를 대적하는 것임을 알고 동병상련과 같이 주께서 자신을 불쌍히 여기신 것처럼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영적 눈이 어두워진 자들의 눈을 뜨도록 도왔습니다. 세 번째로는 시련이 거세서 혹 믿음의 초점이 흐릿해지는 순간에 그는 애써 자신의 모든 것을 부인했고 그럴수록 에베소서 육 장의 말씀처럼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을 신고 믿음의 방패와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단단히 붙잡고 무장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넷째로는 빌립보서 사 장 십사 절의 말씀처럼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의 말씀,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처럼 사도요 청지기요 종으로서 생명 다해서 본분에 충성을 다했습니다. 이 시대와 우리가 사는 이곳에는 바울의 시대처럼 핍박을 당하지 않는다 할 수 있겠지만 아직 복음을 전해받지 못한 선교지나 여전히 사회의 제도적 문제, 우상의 문제가 지배적인 곳, 또 진리와 사랑이 없고 이기심과 교만이 판치는 곳곳마다 복음에 반대되는 영적 도전들, 이 핍박이 여전히 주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과 사도 바울과 믿음의 선진들처럼 믿음으로 바라보고 이겨냄처럼 고난을 이기고 주의 뜻을 온전히 증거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의 말씀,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기억하고 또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영적 씨름이자 영적 전쟁은 이미 이긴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 핍박하는 대상까지 복음의 능력으로 넉넉히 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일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진리와 사랑이 식어지는 삶, 그리스도 밖의 삶과 이 마지막 시대에 진리와 참된 예수의 사랑으로 품기를 힘쓰는 주의 제자, 작은 예수로 살아 주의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하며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적 어둠에 쌓였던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사랑과 진리의 말씀으로 비추시고 인도하여 주신 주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그 진리와 사랑으로 비추시고 생명의 자리로 인도하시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이루게 하시는 것 감사드립니다. 환난과 핍박 속에 갇혀있던 사도 바울과 선교 동역자들이 맞닥뜨린 문제에 사로잡히거나 좌절하고 낙심하여 주저앉아 있지 않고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원수 사단 마귀와 싸우며 그 손아귀에 사로잡혀 있던 자들을 구원의 자리로 이끄는 거룩과 신실한 삶을 이뤄냄처럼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에도 초대교회만큼 영적으로 어둡고 사단의 권세 아래 맹목적으로 무릎 꿇고 사는 사람들이 많음을 봅니다. 이 어두운 세대에 우리를 등불과 같은 자들로 세워주시고 주의 구원의 역사를 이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영적 도전에 늘 진리의 말씀 안에서 깨어있게 하시고 매순간 분별하며 주의 말씀과 사랑으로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을 일으켜 세워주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삶의 모습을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게 순종했던 사도 바울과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가정에서 함께 땀 흘리며 수고하는 직장의 동료들과 이웃들에게, 또 믿음으로 하나 되게 하신 교회 공동체와 지체들에게 동일한, 아니 더욱 성숙한 믿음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주의 구원의 역사, 새 생명의 일들을 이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합심기도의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는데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죄로 병들고 상한 우리의 영혼육과 우리의 가정, 공동체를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시고 고쳐주시옵소서. 온 교회가 매일 성경 통독을 하면서 살았고 운동력 있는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과 가족관계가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거의 모든 상처와 아픔들이 씻겨지게 하시고 역기능의 굴레들이 벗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말씀과 기도회 속에서 찬송의 문, 감사의 문, 하늘의 문이 열리는 은혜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 직장에서 많은 손님들을 상대하는 교우들이 계신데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고 팬데믹 경제 상황에서 생업의 어려움을 경험하는 성도들에게 소망과 새 힘을 주시고 교회와 주의 백성들이 어려움 당한 이웃들을 도우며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손과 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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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